안녕, 어공이야. 오늘 하루 어땠어? 난 열심히 일을 했어. 어공이는 열심히 일을 해야 해. 그리고 어제 이후로 새로운 걸 작성해봤어. 머릿속에서는 혼란스럽고 뭘 해야 하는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그건 오직 머릿속 생각이고 하나하나 작성하고 글로 풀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또 그 의견을 들어서 내가 준비하고 아, 그러다 보니 화장실이 가고 싶었어. 화장실은 영상 찍기가 굉장히 어려워. 모두 다 알다시피 조심. 그리고 오늘은 이 층을 갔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 내려가는데 간추린 뉴스가 보이네? 그리고 저 멀리에 시장실도 보였어. 그래서 아, 시장님이 저기 계시겠구나 하고 생각하고 밖으로 나갔지. 밖으로 나갔더니 날씨가 너무 좋은 거야. 아, 놀러 가고 싶다. 이런 날씨엔 역시 바닷가인데 말이야. 여기 좋다? 바닷가? 약속 있어 먼저 가요 형님 하고 적어놓고 오늘은 점심 먹으러 나갔어. 칼국수를 먹는데 오늘 같이 먹는 사람은 누군지 안 알려줄 거야. 오늘 만났던 사람은 음, 그동안 봤던 사람들이랑 좀 달라. 희한하게 조금 더 진중하고 배울 점이 있는 사람 같았어. 그리고 꽃도 보고 음, 이건 뭐지? 이건 양배추인가? 하늘 찰나에 아쉬운 점심시간이 끝나고 이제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정리해야 해. 하나하나 뭐가 맛있나 뭐가 좋나 하고 정리하다가 아, 잠이 들었어. 다시 눈을 떠서 화장실을 가야겠다 하고 바깥으로 나가봐. 이게 내가 일하는 사무실인데 생각보다 사람도 많아. 사람이 많다는 건 음, 친해질 사람도 많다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쉬는 시간마다 밖으로 나가서 나무를 봐. 잠깐이지만 리프레시 되는 공기가 너무 좋고 저 나무를 통해서 좀 배우는 것 같아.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일하면서 그냥 무조건 바라보는 이 모니터 앞에 내가 정신이 팔려 있는데 그 순간만큼은 되게 편하고 좋더라. 아, 근데 아직 다섯 시가 안 됐더라. 조금만 있으면 다섯 시가 될 것 같아서 시간을 보고 있는데 어, 다섯 시야. Yes! 그럼 퇴근을 해볼까? 하고 컴퓨터 종료를 딱 눌러지. 띵띵띵띵. 이렇게 퇴근을 하고 나면 행복해. 얼마나 행복하냐고? 봐봐, 세상이 밝아져. 이렇게 밝아진 세상 가운데 살고 싶어. <laughs> 집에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들이 삐약삐약거리고 있잖아. 그 아이들을 볼 생각하면 행복하거든. 또 집에 가서 와이프를 껴안고 사랑해요? 라고 이야기해주는 것도 행복해. <laughs> 아, 진짜 오글거린다.